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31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유성온천 유성IC 방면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60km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60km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300m 전방 유성온천 유성IC 방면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시청 방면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
충남대학교 방면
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300m 전방
유성온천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
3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유성 IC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.
110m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유턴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
갑천역 방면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190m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220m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1, 2, 3 차로를 이용하세요.
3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
용문역 방면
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
2, 3 차로를 이용하세요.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 고가도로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고가도로입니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대전역 좌회전입니다.
방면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대전역 좌회전입니다.
중앙로 방면
400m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방향입니다.
오른쪽
300m 전방 대전역
중앙로역 방면 오른쪽
방향입니다. 잠시 후 방향입니다.
오른쪽
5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
300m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
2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300m 전방 대전역 유턴입니다.
방면
이어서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300m 전방
파나마이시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.
280m
300m 전방
대흥 네거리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지하차도입니다.
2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지하차도입니다.
180m
잠시 후 지하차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270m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노인보호구역입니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2 차로를 이용하세요.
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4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290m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2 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30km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2km 전방 우회전입니다.
대별동 방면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1km 전방 우회전입니다.
대별동 방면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80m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